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마흔 이후의 루틴이 무서운 이유. 일. 실패할 틈을 주지 않는다. 이. 남들보다 하루를 길게 쓸 수 있다. 삼. 글쓰기에 최적화된 일상을 보낼 수 있다. 사. 삶의 오차가 거의 생기지 않는다. 오. 저절로 행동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육. 뭐든 된다고 생각하며 시작하게 된다. 칠. 자기만의 궤도에서 성장하며 살게 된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 각자의 질서가 있다. 마흔 이후의 루틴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준다는 점에 있다. 그렇게 루틴을 통해서 만든 나만의 질서로 세상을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된다. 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내 세계를 창조하는 것이다. 인간을 바꾸는 다섯 가지 법칙. 김종원. 잘 배운 티가 확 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 사람은 급으로 나뉘는 게 아니지만 서른 넘고 마흔이 가까워지면서 경험이 쌓이다 보면 절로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 사람에게도 나름의 수준이 있구나. 잘 배운 사람은 태도부터가 다르네. 확실히 잘 배운 티가 나는 사람은 남에게 절대 무리하게 굴지 않고 자기 기분대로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죠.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도 그들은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아는 현명함을 가졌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나아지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그래서 나날이 자신의 수준을 높여가는 사람, 그들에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일. 예민하지 않고 섬세하고 다정하다. 이. 화를 내지 않고 잘 설명해준다. 삼. 꼬아서 생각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인다. 사. 과도한 부탁을 하지 않는다. 오. 자신에게 늘 좋은 말을 들려준다. 육. 매일 자신의 생각을 기록해서 모은다. 칠. 의견이 달라도 늘 배울 점을 찾는다.
이렇게 점점 자신의 삶을 나아지게 만드는 사람은 부정론자도 긍정론자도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도 도전하고 시작하는 실천론자들이죠. 세상은 실천하는 이에게 방황이라는 장애물을 주지만 또한 그 장애물을 넘을 수 있도록 가능성이라는 희망도 끝없이 안겨줍니다. 백이십만 독자들이 사랑하는 인문학 멘토 김종원 작가님의 신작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 담긴 매우 공감 가는 대목들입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는 무려 십육 년 동안 괴테의 문장을 수백, 수천 번 탐독해온 김종원 작가님이 더 잘 살고 싶다는 조바심과 불안으로 힘겨운 오늘을 사는 이들에게 전해주는 괴테의 뭉클한 조언이자 응원과와도 같은 책입니다. 세상에 말로만 이루어지는 일은 없어요. 시작해야 결과를 만날 수 있고 실패든 성공이든 결과를 만나야 자신의 실력과 노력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뭐든 하세요. 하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니까요. 스스로 자신에게 가능성을 허락한다면 그대가 지상에 머무는 동안 금지된 건 그 무엇도 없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하는 법입니다. 괴테, 인간의 가치. 우리는 끝을 보려고 사는 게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나를 보려고 사는 거죠. 끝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오늘 이 순간을 잘 사는 것. 그게 가장 근사한 행복입니다. 젊었던 순간도, 늙어가는 지금 이 순간도, 잘했던 순간도, 그리고 못했던 순간도 나중에는 제법 읽을 만한 아름다운 한 줄의 시가 됩니다. 괴테, 마음까지 아름다운 당신께.
더 나은 삶을 찾고 싶다면 주저 말고 이 책을 펼쳐주세요. 아름답게 마음을 울리는 괴테의 시 일흔일곱 편과 함께 작가의 다정한 시선과 섬세한 통찰이 어우러져 눈부시게 찬란한 공감과 희망의 순간들을 당신에게도 선물해 줄 테니까요. 아주 오랫동안 써야 한다고 생각하며 마음속으로 쓰던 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나의 괴테. 좋은 마음을 전하겠다는 제 의지를 제가 스스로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건 모두 이렇게 읽어주신 여러분 덕분입니다. 언제나 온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행복하게, 이왕이면 근사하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김종원 작가. 중학생이 되기 전 꼭 고쳐야 하는 공부 습관 스물세 가지. 일. 음악 감상하며 공부하기. 이. 책상에 한번 앉기까지 너무 오래 걸리는 시간. 삼. 자꾸 보상을 바라는 태도. 사. 바로 시작하지 않고 습관적으로 미루는 태도. 오. 스마트폰 앞에 두고 공부하기. 육. 계획 없이 움직이는 하루. 칠. 글로 쓰지 않고 입으로만 암기하는 것. 팔. 습관적으로 먹으면서 공부하기. 구. 미뤄서 결국에는 늘 벼락치기를 하는 습관. 십. 학원에 늘 조금씩 지각하는 것. 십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필체. 십이. 숙제나 학습지를 미루거나 하지 않는 것. 십삼. 각종 디지털 기기를 옆에 두고 의지하는 태도. 십사. 무조건 암기하고 답만 확인하는 습관. 십오. 주변을 정리하지 않고 산만하게 하는 것. 십육. 혼자서 고민하지 않고 매번 알려달라는 태도.
십칠. 체력을 기르지 않고 무작정 공부만 하는 것. 십팔. 겨우 딱 한 번 읽고 안다는 확신을 갖는 것. 십구. 책을 사서 모으기만 하고 펼치지는 않는 것. 이십. 주변 환경이나 재능을 탓하는 태도. 이십일. 앉아있는 모든 시간이 다 공부한 시간이라는 착각. 이십이. 틀린 문제를 두 번, 세 번 확실히 확인하지 않는 태도. 이십삼. 시작부터 이걸 언제 다 하나? 걱정부터 먼저 하는 습관. 딱 십 분만 유튜브를 보고 공부해야겠다고 아무리 강하게 다짐해도 결과는 오히려 이렇게 바뀝니다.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고 딱 십 분만 공부하는 일상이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바로 공부를 시작하면 되는데 쓸데없는 것들을 하다가 미루고 미뤄서 정각에 시작하겠다고 변명하며 늘 망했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게 되죠. 공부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나중에는 점점 힘들어집니다. 아이에게 명령을 하기보다는 앞에서 소개한 항목들을 함께 필사와 낭독을 하면서 익숙해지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점점 아이 삶에 스며들어서 태도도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너에게 들려주는 단단한 말, 김종원 작가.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일력. 너는 어느 쪽이야?
넌 어떤 색이야?
네 것이 좋아?
니까지 좋아.
내 것이 좋아?
내까지 좋아.
하나를 강요하는 듯한
하나의 가능한 듯한 질문은 아가비
질문은 억압이 될 수
대주
있습니다.
대주입니다.
김종원의 초등필사일력 삼육오. 아늑하다. 감싸 안기듯 편안하고 포근한 느낌이 있다. 신나게 뛰어놀고 들어온 다음에는 아늑한 자리에 앉아 쉬어요.
오늘 있었던 일들도 떠올리고 책을 읽으며 생각을 정리할 수도 있죠.